어...
차라!
태미?
다행이야, 차라. 일어나지 않을까봐 걱정했어.
여긴...
아스고어가 아이 방을 옮겨준 것 같아. 차라 많이 잠들었어.
그렇지. 그때 갑자기 잠이 와서.
그건...
잠에서 깬 모양이구나. 지금까지 무리하면서 움직였으니 상당히 지쳤겠지.
그렇구나.
훈련은 내일부터다. 지금은 푹 쉬거라.
내일이란 말이지?
아무래도 사실을 차라한테 말하면 위험하겠지. 방금 아스고어는 떼미에게 못을 박아주려고 왔으니.
태미! 일단 오늘은 푹 자자.
아,
괜찮아. 어째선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겠는걸.
그치만...
그래도 말이야. 역시 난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진 않아. 근거가 없으니 믿기 어렵겠지만 태미를 처음 만났을 때와 같은 뭔가를 느낀 것 같아. 그러니 조금은 함께하고 싶지 않을까?
떼미는 알고 있어. 차라는 순진한 사람인걸.
순진하다니? 무슨 소리야? 아, 태미, 먼저 자지 마!
알다시피 괴물들은 마법의 탄막으로 공격한다. 우선은 상대를 살펴볼 것. 그것을 행하려면 항상 냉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며 가장 어려운 법. 훈련을 하는 이상 너는 제자, 나는 사부가 된다.
사부?
스승을 묶어 부르는 명칭이란다. 스승과 제자의 사이 의사적인 부자관계를 만드는 시스템이지.
그럼 아스고는 나의 아빠가 되는 거네?
좋을 대로 부르려무나.
응!